치킨 한 마리를 천 원에 살 수 있다면 당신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최근 배달의 민족에서 벌어진 일은 바로 이 질문의 현실판이었습니다. 신규 가입자에게만 주어진 만 오천 원 쿠폰, 최소 주문 금액 만 육천 원짜리 치킨에 적용되자 사람들은 단돈 천 원으로 치킨을 즐길 수 있었죠. 순식간에 온라인은 천 원 치킨으로 난리가 났습니다. 하지만 곧 허점이 드러났습니다. 탈퇴 후 재가입만 하면 쿠폰이 또 발급되니 몇 번이고 새 계정을 만들어 쿠폰을 쓰는 사람들이 쏟아져 나온 겁니다. 결국 배민은 감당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놀라운 건 이게 아니죠. 현실에서 벌어진 이 장면을 심슨 가족은 이미 천구백구십사 년에 예언했습니다. 예언이 시작된 건 심슨의 과거 에피소드. 심슨 가족은 휴가를 맞아 새로운 놀이공원으로 떠나기로 합니다. 광고는 그곳을 지상 최고의 엔터테인먼트라 칭했죠. 화려한 영상, 끝없는 이벤트, 그리고 놓치면 손해라는 자극적 문구들. 이건 단순한 홍보가 아니라 사람들의 욕망을 조직적으로 자극하는 설계였습니다. 스프링필드 시민들은 일제히 몰려듭니다. 할인된 입장권과 각종 쿠폰이 붙자 줄은 끝없이 늘어섰고 공원은 개장 첫날부터 붐비기 시작했습니다. 이곳은 단순한 놀이공원이 아니었습니다. 가상의 세계에서 모든 걸 충족해주겠다 약속했고 사람들은 기대와 환호 속에서 몰려들었습니다. 누구도 이 흐름을 거스르지 못했죠. 처음엔 평화로웠습니다. 아이들은 캐릭터 인형과 사진을 찍고 어른들은 기념품과 이벤트에 열광했으며 도시는 축제처럼 떠들썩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항상 과잉에서 시작됩니다. 무한히 쏟아지는 혜택과 이벤트는 운영 시스템의 균형을 흔들었고 작은 균열은 곧 커다란 파열로 번져갑니다. 공원의 로봇 캐릭터들은 원래 웃음을 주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나 통제 장치가 한계에 달하자 그들은 인간을 향해 폭주하기 시작했습니다. 기계는 손님을 즐겁게 하기보다 손님을 위협하는 존재가 되었고 사람들은 자신이 만든 오락장치에 갇혀 공포에 휩싸여 달아나야 했습니다. 순식간에 공원 전체가 혼돈에 빠졌습니다. 즐거움은 비명으로 바뀌었고 질서는 무너졌으며 축제라 불리던 곳은 재앙의 무대가 되었습니다. 이 단순한 에피소드는 사실 공짜와 혜택이 불러오는 군중의 광기를 풍자한 리허설과도 같았습니다. 심슨은 그 그림을 놀랍도록 뚜렷하게 남겼습니다. 광고와 이벤트가 유혹이 되고 유혹은 몰림을 부르고 몰림은 시스템을 압박하고 시스템은 결국 무너진다. 이 간단한 수식은 단순한 만화가 아니라 인간 사회의 구조적 패턴이었습니다. 심슨은 웃음 속에서 경고했지만 그 웃음은 사실 경보음이었죠. 이 에피소드에서 놀이공원의 붕괴는 탐욕의 끝을 보여준 우화였습니다. 공짜를 쫓는 순간 우리는 결국 대가를 치르게 된다는 진실이었죠. 하지만 심슨 예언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제가 소개해드린 예언뿐 아니라 심슨의 예언은 총 삼백 개가 넘을 정도로 미국 최장수 프로그램으로 불리는 만큼 수많은 예언을 이미 선보인 바가 있습니다. 심슨이 예언을 적중한 것들 중에서 정치와 기술, 재앙과 바이러스 등 미래에 일어날 사건들을 예언한 것이 대부분이지만 세계를 사로잡는 예언들 중 가장 주목받고 있는 건 투자와 돈에 관련된 예언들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심슨 에피소드에선 가상화폐와 코인 시장을 자주 언급하고 아예 코인에 관한 에피소드를 제작할 정도로 투자에 관한 것 중에서도 특히나 코인에 관한 이야기를 시청자들에게 자주 보여줬습니다.
예를 들어 오프닝에서 지나가는 장면에서 Accepting Bitcoin, 비트코인으로 결제 가능이라는 장면이 스쳐가고 바트 심슨이 본인을 대상으로 밈코인을 만들어내 학교 내에서 코인으로 모든 걸 결제하며 지금에서 불리는 씨비디씨, 가상화폐 은행을 예언한 것과 프링크 코인이라는 에피소드는 심슨 만화 내에서 가장 유능한 박사가 본인이 코인을 직접 만들어 스프링필드 내에서 최고 부자가 되는 에피소드, 어느 한 장면에선 I love Pi라는 종이를 벽에 붙이고 티비 화면에선 차트를 보여주는 장면들, 심슨은 코인에 관련하여 굉장히 우호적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가장 충격적인 장면, 지금 보여드리는 에피소드에서 피라미드 모양을 가진 캐릭터의 한마디가 세계를 충격에 빠지게 했는데요.
Buy crypto, sucker!
이 장면 내에서 피라미드 모양의 외눈박이인 캐릭터가 심슨 가족들에게 대놓고 코인을 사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캐릭터 어디서 많이 보신 것 같지 않나요? 눈치채신 분들도 있겠지만 음모론자들 사이에서 세계를 지배하고 있다고 주장하는 일루미나티의 캐릭터, 즉 일루미나티 캐릭터가 심슨 가족들에게 코인을 사라고 대놓고 말을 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이 장면은 단 삼 초의 시간밖에 흐르지 않았지만 이 삼 초의 시간은 많은 음모론자들에게 심슨 작가도 일루미나티 일원 중에 한 명일 것이다. 심슨이란 익숙한 캐릭터를 통해서 그들이 짜놓은 계획을 자연스럽게 실행시키려고 한다는 주장들이 해외 커뮤니티에서 엄청난 지지를 받게 됐습니다. 단순히 웃어넘길 내용은 아닌 게 심슨에서 나온 정보들은 실제로 우리에게 돈이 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은데요. 심슨을 보고 투자를 따라한 사람들이 막대한 수익을 본 적도 있으며 심슨으로 만든 밈코인은 육만 퍼센트가 오를 만큼 심슨을 단순히 시청만 하는 게 아니라 심슨을 투자로 이용한 사람들은 실제로 막대한 수익을 거둬들였다는 거죠. 그래서 해외에선 심슨 에피소드를 정주행하며 심슨이 막연하게 흘린 투자 정보를 찾는 모임도 생겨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건 바로 이건데요. 다시 아까 그 장면을 자세히 찾아보면 심슨 가족들과 같이 있는 이 인물은 북유럽 신화에서 등장하는 토르의 동생이자 장난과 속임수이신 로키, 그리고 로키가 캐릭터를 소개하는 장면에선 총 다섯 가지 캐릭터가 나오고 있죠. 첫 번째는 거미처럼 생긴 캐릭터에 파라오 같은 문양이 있죠. 이 거미는 이집트를 표현한 것 같고, 두 번째는 중국 신화에서 등장하는 손오공 캐릭터, 세 번째는 기독교의 상징 예수를 나타내는 캐릭터고, 네 번째는 우리나라의 신화동물 해태를 나타내는 캐릭터 같습니다. 수많은 음모론자들은 이 장면을 단순히 보여준 것이 아닐 거다. 다른 상징적인 인물이나 캐릭터도 있는데 굳이 손오공, 예수, 해태 이런 캐릭터를 일부러 등장시킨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 장면에서 어떠한 메시지가 있다고 생각한 결과 한 음모론자는 커뮤니티에 엄청난 해석을 내놓게 됐습니다. 이집트와 손오공, 예수와 해태, 그리고 일루미나티 캐릭터가 코인을 사라고 말하는 모습. 그렇다면 이 캐릭터들은 어떠한 코인의 특징을 내놓은 것이다. 이런 결론이 나오게 된 겁니다. 그런데 이 분석은 심슨을 보는 시청자들을 경악하게 했습니다. 이 에피소드가 방영된 날짜는 이천이십 년 구월, 그리고 구월 이후부터 여기 있는 캐릭터들과 관련된 코인들이 하나둘 차례대로 떡상하기 시작했기 때문인데요. 먼저 첫 번째 코인은 이집트의 대표적인 상징, 스핑크스를 모티브로 한 이집트캣 코인입니다.
이 코인으로 해석이 된 이유가 해외에선 거미를 표현할 때 비밀과 함정으로 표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파라오의 무덤, 피라미드에는 엄청난 함정과 비밀이 숨어져 있죠. 그런데 이 피라미드를 지키는 건 모두들 알고 계시는 스핑크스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걸 종합했을 때 이것과 연관이 있는 코인은 스핑크스 코인밖에 없었고 그 예측은 정확히 들어맞았습니다. 심슨이 방영된 지 삼 년 후에 스핑크스 코인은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무려 삼천 퍼센트가 넘는 상승률을 보여준 것인데요. 당장 이것만 보면 단순한 끼워 맞추기고 우연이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다음으로 나왔던 캐릭터, 손오공을 모티브로 한 손오공 코인은 이게 우연이 아니라는 걸 증명하듯이 스핑크스 코인이 오른 지 육 개월 뒤에 오십육만 프로의 상승, 스핑크스 코인과는 비교도 안 되는 엄청난 수익률이 나와줬던 겁니다. 그리고 다음은 기독교를 상징하는 예수를 상징한 캐릭터. 그런데 이 예수와 관련된 코인들 중 엄청난 상승 소식이 없자 지금까지 추리했던 모든 내용들은 물거품이 되는 것 같았지만 이 코인 하나가 손오공 코인을 다음으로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게 됐습니다. 보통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하며 기독교를 상징하는 동물 중 양을 모티브로 한 코인, 고트 코인이 등장하게 됐고 이 코인은 무려 만 이천 퍼센트의 상승률을 보여주게 됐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보여줬던 걸 종합해보면 한 가지 수상한 공통점이 나오게 되는데요. 동물과 관련된 코인, 그리고 밈코인, 즉 밈코인과 동물에 관련된 코인들이 차례대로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남은 캐릭터, 해태와 관련된 코인은 어떤 게 있을까요? 아직까지 해태와 관련된 코인들 중에선 엄청난 상승을 보여준 코인은 없습니다. 그런데 해외 커뮤니티에선 다음으로 상승할 코인은 분명히 해태와 관련이 있는 밈코인일 것이다 라는 주장. 이 주장은 커뮤니티에서 순식간에 퍼지면서 심슨이 말하고 있는 해태와 관련된 밈코인을 찾기 시작했고 어느 한 네티즌은 굉장히 유사한 코인을 찾게 됐습니다. 지금 보시는 코인이 해태와 관련된 코인 중 크게 상승할 가장 유력한 후보인데요. 코인을 자세히 살펴보면 아직까지 크게 상승한 기록도 없고 지금 차트는 굉장히 우상향을 그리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마 유튜브에 영상이 올라갈 때는 이 정보들은 전부 모자이크 처리가 돼서 올라갈 텐데요. 모자이크 처리를 안 하고 올리니까 유튜브에서 영상을 자체적으로 차단을 시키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모자이크 처리를 해놓긴 했지만 심슨이 말해주는 마지막 코인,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하고 당연히 공유해야겠죠. 그치만 아무나 공유해드릴 수는 없습니다. 제 채널 구독해주시고 시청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종목 공유해드릴 건데요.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육사 오구육육 여기 번호에 문자로 구독자라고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신 분들은 댓글에도 종목이라고 남겨주시면 되는데 댓글을 남기시면 구독자 마크가 보여 제 채널 구독자분이신 게 확인이 되기 때문에 문자 보내주시고 댓글까지 남겨주신 분들은 심슨이 말하는 해태와 관련된 밈코인 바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 코인이 심슨이 말하는 코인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리스크가 있는 코인인 건 분명하기 때문에 우리 여윳돈으로만 한번 넣어보자고요. 지금까지 보여줬던 코인의 상승률로 봤을 때 보수적으로 잡아도 천 퍼센트 이상의 수익, 백만 원만 넣어도 천만 원의 수익이 가뿐하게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여윳돈으로만 소액으로 넣어보고 정말 심슨이 말하는 코인이 맞는지 같이 확인해 보는 거죠. 제가 말하는 내용들은 전부 다 끼워 맞추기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심슨이 지금까지 보여줬던 엄청난 예언 적중률, 심슨의 예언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제가 말하는 내용들 충분히 믿음이 가실 겁니다. 그리고 만약 제가 보여드렸던 내용들이 적중을 하게 된다면 더 이상 심슨은 단순히 재미로 보는 만화가 아니라 정말 세계를 조종하고 있는 비밀 조직이 만들어낸 미래에 대한 계획서라는 주장도 맞아 떨어지게 되겠죠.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욱 재미있는 내용으로 돌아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